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더운 날씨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세요? 어, 이 무더운 날씨에 더위 조심하시고 냉방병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아, 요 며칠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사람도 다육이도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럴지라도 다육이 키우는 다육맘들은, 다육 집사님들은 또 분갈이도 틈틈이 하시고 어, 다육이 관리도 하시고 그러시죠. 한낮에 너무 더울 때만 관리를 하지 않고 음, 이제 좀 아침 저녁 선선할 때 해주시면 되겠죠. 아, 저는 오늘 요 몽블랑을 데리고 나왔어요. 요 몽블랑 분갈이를 할 거예요. 조금 대품에 속한 아이인데요. 제 주먹보다도 훨씬 그렇게 큰 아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를 어, 지금 제 옥상 다육 정원에서 키우고 있었는데 요 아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또 빗물도 먹었어요. 그래서 너무 크다 보니까 작은 화분에다가 어, 딱 맞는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서 따글따글 멋스럽게 키우고자 어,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털어볼게요. 이 더운 날 웬 분갈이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제 지금 분갈이해서 조금 안쪽에서 좀 요양을 하다가요. 팔월 중순쯤 이제 본격적으로 찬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바깥에서 달달하면, 달달달 굽으면 가을에 굉장히 멋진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분갈이를 좀 할게요. 어, 자구가 이렇게 까꿍 까꿍 지금 몇 개가 나왔네요. 밖에는 매미 소리도 아주 우렁차게 들리고요. 여름이니까는 이해를 해 주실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너무 시끄러운가요? 이렇게 흙은 조금 많이는 안 털고 이렇게 털어서 이 정도만 털을게요. 그래서 놨고요. 어, 화분은 어떤 화분에다 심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요 화분에다가 심, 심도록 할게요. 요 화분은 라니가 만든 수제 화분이에요. 짠! 좀 화려하게 이렇게 큐빅도 좀 많이 붙이고 이렇게 꽃도 여러 가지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만드는 그런 소파, 속을 이렇게 선을 따서 벗겨내는 그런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손이 조금 많이 간 화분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요 예쁜 화분에다가 몽블랑을 좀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음, 사이즈는요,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그렇고요. 지름은 십이 점 오, 지름도 한 십이 점 오 정도 되는 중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여기에다 심도록 할게요. 요 화분에다가 저는 이렇게 망사를 한 번 더 덧대는데요. 어, 깔망이 예전 깔망이라서 되게 구멍이 좀 숭숭 뚫려 있어요. 그래서 마사가 좀 많이 흘러 바깥으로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망사를 깔거든요. 근데 촘촘하면은 굳이 안 깔아도 될 거예요. 없으면 양파망을 깔아도 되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중간 마사를 여기다 넣어요. 중간 마사를 이렇게 넣고요. 얘가 몽블랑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딱 맞게 일부러 이렇게 지금 심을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제 얼굴은 사이즈는 더 키우지 않고 짱짱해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마사를 좀 넉넉하게 넣어서요. 밑에다 아예 깔아서 이렇게 넣고요. 흙을 완전히 안 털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집어넣고 제가 만드는 흙 넣을게요. 이렇게. 옥상에서, 어, 여름 장마 때에 칠월 달에 장마비를 좀 맞췄어요. 그랬더니 잎장이 원래 라인이 조금 더 선명했는데 <laughs> 물이 조금 빠지고, 그리고 지금 원, 워낙 지금 덥잖아요. 지금까지 옥상에 있었거든요. 그랬더니만은 애가 조금 힘이 없어졌어요. 잎장들이 말랑말랑해졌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심어는 놨고요. 여기에, 어, 마사 넣고요. 이제 마무리 분갈이를 할 거예요. 흙은 안 털었기 때문에. 마사는 채워 넣고요. 움직이지 말라고 조금 꾹꾹, 꾹꾹 눌러줄게요.
밑에도 위에도 마사를 조금 많이 깔아가지고 환경은 그렇게 영양가가 많은 흙은 아니고요. 환경은 조금 박하다고 해야 되나요? 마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양분은 많지 않은 좀 박한 그런 분갈이를, 흙을 제가 사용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는 완성이 되었어요. 자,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밑에도 마사를 많이 깔아줬고요. 위에도 어, 마감할 때 복토도 마사를 조금 많이 깔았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마비를 좀 많이 맞아가지고 잎장도 조금 커졌고, 지금, 어, 옥상에서 많이 더위에 지쳐가지고 잎장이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했죠. 당분간 한 일주일 정도만 방그늘에서, 지금 베란다 아니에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 어, 요양 좀 하고 서서히 오전 햇빛 위주로 좀 보여주면서 서서히 적응 훈련했다가 가을 구월 달부터는 아주 달달달달 예쁘게 만들어서 명품 몽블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얼굴은요 지금 이렇게 주먹보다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해보면 알겠죠. 화분이 완전 조그만 화분 아니고 어, 사이즈가 제 나름 베란다 안에서 걸이대에서 키우기에는 조금, 어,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다져가지고, 어, 라인이 선명해서 되게 예쁜 몽블랑이거든요. 명품 몽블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오늘은요 이렇게 라니 화분에 몽블랑을, 어, 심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어, 더 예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세요. 라니는 다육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합니다.